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1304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력으로 2022년 6월 2일이고요. 음력으로는 2022년 5월 4일입니다. 오늘 주어지는 명식은 임인년 을사월 병술일이 되겠고요. 오늘의 일진 병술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사주 명식 일간 병화 일간이 되겠고, 병화 일간이 태어난 월령은 4월이 되겠습니다. 4월에 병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살펴보기에 앞서서 제 블로그에 이제 어떤 분이 글을 남기셨는데, 아기를 출산을 하셨어요. 하셨고, 이제 제가 봤을 때 생시가 일하고 시하고 충돌되는 그런 생시를 택해가지고 낳으신 분이 있는데, 그거 좀 안타깝죠. 근데 그걸 자연분만 한다고 해서 이제 했는데, 또 누가 또 그날 그 생시가 좋다라고 했는데 매우 좀 좋지 못한 그런 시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축월에 태어났는데 여기 병인이고요. 일지의 인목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시가 신시면은 이제 병신시가 될 겁니다. 병신시. 이렇게 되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연이 신축년이겠죠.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일간이 병화일간이 축월에 태어나서 굉장히 약한 사주예요. 반드시 뭐가 필요하냐면 병화의 뿌리가 필요하죠. 그리고 남자로 태어났기 때문에 운이 역행해서 금수운으로 가기 때문에 생시는 무조건 뭐가 필요하다? 그렇죠. 병화의 뿌리가 필요한 거예요. 저 같으면 아마 갑오시 정도로 아마 잡았을 겁니다. 갑오시. 그러면 역행해서 수운으로 간다 하더라도 일간이 약해지진 않죠. 근데 왜 이거를 병신시로 잡았는지 모르겠네요. 이거 인신충 하게 되면 일지 하나에 의지하고 인목 깨져버리게 되고요. 운이 금순으로 가게 되면 일간이 의지할 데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를? 그죠? 그러니까 이 제가 달마다 올리는 이 사주 명리학, 일진사주 명리학이라고 하고, 제가 여기다 이제 출산택일이라고 이렇게 써놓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거를 그냥 뭐 간과해서 보시는 분들도 있고, 뭐 그냥 대충 보는 사람도 있는데, 특히나 이제 예를 들면 산모 되시는 분들, 아이를 낳으시는 분들은 여기저기 철학관 돌아다니시면서 돈 수십만 원씩 들여가면서 여기서 택일한 거 여기서 물어보고 저기서 택일한 거 여기서 물어보고 얼마나 힘듭니까? 이거 제가 이게 하는 이유는 좀 스스로 공부를 하셔가지고 내 아이 사주 그리고 내 사주는 내가 볼 수 있는 정도의 실력을 갖추시라고, 그 필요한 돈 들이지 마시고, 그래서 내가 이런 걸 이제 올리고 나도 공부를 하고 같이 공부하자는 차원에서 이거를 좀 올리고 있는데, 날마다 저는 올리잖아요. 거의 365일 빠짐없이 올리고 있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게 좀 공부를 하시고 조금만 공부를 하셨으면 되는데 이런 날을 어떻게는 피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차라리 진시를 잡거나 그러면 충이 되지 않잖아요. 임진시가 될 거예요. 진시를 잡으면. 그러면 이 인목 자체는 살아있기 때문에 그래도 뭐 수는 있다 했든 뭐가 됐든 병화일간이 약하진 않는데, 이 가장 꺼리는 생시를 택한 것이죠. 어떻게 보면 그죠? 하나 있는 인목을 깨버린 거죠. 그러니까 아이 낳고 전 아이를 낳으시고 나서 저한테 물어보면 제가 뭐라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이제 하셨던 말이 이제 모 카페에서 누가 이날이 좋다라고 이렇게 해서 이제 나왔다고 하는데, 저는 좀 뭐라 그럴까, 모르면은 말을 안 하는 게 좋은데 어줍잖이 알면서 사람들 이렇게 얘기해 주면은 다른 건 모르는데 출산택일은 문제가 뭐냐면 아이의 삶이에요, 삶. 그죠? 좀 신중하게 답변을 하고 또 신중하게 질문도 하고 더 좋은 건 내가 공부를 하는 것이 중요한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좀 안타깝지만 아이 키우면서 이제 아이가 성장할 때까지 부모가 좀 많이 돌봐줘야 될 것 같은 그런 사주 명식이었습니다. 자, 일단 오늘 명식 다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명식 일간은 병이라고 하는 일간 병이라고 하는 천간이 되겠고요. 병이라고 하는 천간 10개의 천간 중에서 세 번째 천간이 되고요. 그 다음에 병이라고 하는 것 오행으로 보게 되면 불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불의 기운. 그래서 불이면서 이건 뜨거운 열기를 뜻한다. 그리고 병화라고 하는 것을 음양으로 구분하게 되면 어떻다? 얘는 양화가 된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또 양화가 있으면 음화도 있습니다. 음화라고 하는 것은 내일 공부하게 되는 정화가 되겠고요. 이건 불의 기운이고, 그 다음에 똑같은 열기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글자가 되겠습니다. 같은 열기죠. 그래서 병화든 정화든 불의 기운, 굉장히 뜨거운 열기를 가지고 있고, 반면에 정화는 양화가 아니라 음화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병화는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불이 되겠고요. 정화는 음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불이 되겠습니다. 뭐 음양으로 나눠져 있으니까 음화인 정화는 차갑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뜨거워요. 정화도 뜨겁고 병화도 뜨겁습니다만 온도의 차이가 있겠죠. 예를 들면 정화가 예를 들어서 1000도라고 하면 병화는 10,000도 이렇게 되는 거고, 정화가 촛불이 밝기가 예를 들어서 5촉 정도 된다라고 하면 병화는 뭐 100촉, 뭐 1000촉 이렇게 올라가는 것이죠. 그래서 양의 기질이라고 하는 것은 더 강하고 더 밝고 더 뭐 센 그런 개념이고, 음이라고 하는 것은 양에 비해서 약하고 부드러운 개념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병화를 물상으로 비유를 할 때는 가장 많이 비유를 하는 게 병화는 태양에 비유를 하죠. 태양지화라고 해서 태양에 많이 비유를 하고, 또 양을 대표하는 양중 지존이다. 양을 대표하는 것이 바로 또 병화가 되겠습니다. 반면에 정화라고 하는 것은 같은 화이지만 병화보다는 밝기도 병화보다는 밝지 않고요. 강도도 열기도 병화보다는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화라고 하는 것은 등촉지화라고 해서 촛불 같은 개념으로 볼 수가 있겠고, 아니면 모닥불 같은 이런 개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전기불도 뭐 해당이 될 수가 있겠죠. 물론 전기불도 백촉과 천촉이 있으면 백촉은 정화가 되겠고 천촉은 병화가 되겠습니다. 어차피 음양이라고 하는 개념은 상대적인 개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분해 볼 수가 있고요. 또 병화라고 하는 것은 자연적인 불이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고 하면 정화라고 하는 것은 인위적인 불이다. 사람이 일부러 어떤 목적을 위해서 피운다. 예를 들면 방안을 밝히기 위해서 촛불을 만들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밥을 해 먹기 위해서 옛날에 아궁이에 불을 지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 개념. 전기는 촛불이 아니라 이제 전기불을 켜거나 온열하기 위해서도 전기불을 켜게 되면, 전기는 그래서 전기불은 전기가 필요한 것이고요. 모닥불은 장작이 필요한 것이고, 뭐 촛불은 파라핀이 필요하죠. 그래서 똑같은 화라 하더라도 정화 같은 경우는 그 빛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스스로 안 되는 것이고요. 반드시 인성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야 되죠. 인성은 목이 될 것이고요. 그 목은 정화 같은 경우는 양목인 갑목을 좋아하게 됩니다. 물론 병화도 일간이 신약했을 때, 병화 약했을 때는 약한 병화를 생조해 줄 필요가 있을 때 갑목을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단 을목 같은 경우에는 을목을 제가 설명을 할 때는 화초라든가 뭐 물에 젖어 있는 그런 풀 같은 걸 얘기를 했기 때문에 화를 생하는 것은 같은 목이라 하더라도 을목으로 화를 생하기보다는 뭘로 생한다? 그렇죠. 갑목으로 병화를 생조해 주는 것이 좋겠고, 또 병화든 정화든 너무 화가 왕해지게 되면 너무 뜨거워지고 너무 빛이 강해지게 되죠. 이런 경우에는 그 치열해지는 화를 갖다가 적절하게 통제할 필요가 있죠. 그때는 임수로서 병화를 갖다가 통제한다. 다른 말로 병화를 갖다가 수보 양광해서 병화를 갖다가 좀 더 돋보이게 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정화도 왕해졌을 때는 관살을 쓰는데 이때도 정화도 임수라고 하는 것으로서 같이 수보 양광해 주는 것을 좋아하게 됩니다. 그래서 병화든 정화든 왕하면 임수를 쓰고요. 약한 경우에는 갑목을 위주로 약한 화를 생조해 주면 된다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병화일간이 태어난 월령 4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일단 입하와 소만으로 절기는 되어 있고, 입하가 되면서부터 이제 4월이 들어오게 됩니다. 4, 5, 미 남방이라고 하죠. 4월, 5월, 미월은 남쪽에 해당이 되면서 계절은 여름이 됩니다. 4월은 특히 초하라고 해서 초여름, 맹하라고도 합니다. 맹하. 그래서 맹하나 초하나 초 여름이라고 하는 개념, 여름은 초여름이 됐든 뭐 어떤 여름이 됐든 일단 여름은 뜨겁습니다. 고온, 건조한 사막과 같다라고 생각해 두셔야지만 4, 5 미월의 사주를 보는데 도움이 될 것이고요. 또 4, 5 미월은 뜨겁고 건조하기 때문에 반드시 수가 있어서, 물이 있어서 뜨거운 열기를 갖다가 식혀주어야 한다. 즉 조후가 절실한 시절이 바로 4, 5 미월이 됩니다. 수 중에서도 일단 계수라고 하는 것을 쓸 수도 있고요. 임수라고 하는 것을 쓸 수도 있지만 갑목, 을목, 무토, 기토 등이 수를 쓸 때는 계수를 좀 위주로 쓰는 경향이 있고, 경금, 신금 또는 병정화가 수를 쓸 때는 임수를 쓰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수의 용도는 이제 뭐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생육으로 쓰는 경우가 있고, 보강하는 용도로 쓰는 경우가 있고, 세진하는 용도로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만은, 생육은 갑목, 을목, 무토, 기토가 생육을 위해서 쓰는 거고요. 보강을 하는 것은 병화정화가 보강을 위해서 쓰는 것이고, 세진은 경금, 신금이 그 먼지를 닦아내기 위해서 세진하는 용도로 쓴다. 그래서 보강과 세진은 임수를 쓰는 것이고, 생육을 위해서는 계수를 쓰게 된다. 그래서 4월에 병화가 태어났을 때 일간이 왕할 때는 어떤 걸 쓴다? 그렇죠. 임수를 쓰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4월이라고 하는 것은 금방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름이면서 화가 왕한 화왕절이 됐죠. 그래서 4월은 화의 임관지가 된다라고 봐서 화가 가장 왕할 때가 4월, 그리고 다음 달인 5월, 4, 5월이 화가 왕하죠. 그래서 병화일간이 이렇게 4월에 태어나게 되면 일간 자체가 원령을 얻었다, 즉 득령했다라고 하죠. 득령했기 때문에 신왕사주가 되는 것이고, 병화일간이 신왕해지게 되면 사주가 열이 너무 뜨거워지고 치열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치열해지면 뭐가 필요합니까? 수가 필요하다고 했죠. 그 수는 다시 말하지만 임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병화일간이 4월에 태어나게 되면 반드시 임수를 얻어서 병화를 갖다 보강해 줄 필요가 있고요. 또 4월에 너무 뜨겁기 때문에 4월의 열기를 갖다가 식혀주는 역할도 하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 4월, 5월, 미월 뜨거운 여름에 임수를 얻었다라고 하는 걸 쉽게 말하면 우리 바닷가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바닷가 가면은 다른 데에 좀 뜨겁다 하더라도 바닷가 근처는 좀 시원시원하죠. 바다 자체가 온도가 육지보단 떨어져 있고, 그 다음에 바닷바람 불고요 하게 되면은 굉장히 시원합니다. 그리고 태양이 떠 있을 때 이 바다가 있으면요, 여러분 살이 두 배로 탄다는 거 아십니까? 태양빛을 받아서 타고요. 그 다음에 물에 반사된 그 태양빛을 또 두 번 받게 되죠. 그래서 바닷가 갔을 땐 선크림을 많이 발라야지만 살이 안 탄다. 살도 계속 오래 타면 화상을 입을 수도 있고요. 너무 오래 타게 되면은 피부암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화가 이렇게 왕한데 수기가 이렇게 좀 부족하게 되면 그러한 경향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4월의 병화는 임수를 충분히 얻어야 되는데, 4월의 병화는 굉장히 신왕한 반면 4월의 수는 어떨까요? 수는, 자, 4월은 화가 인간지라서 왕했지만 수는 여기가 절지가 됩니다. 포태법상으로. 그래서 임수만 딸랑 있으면 안 되고요. 반드시 뭐가 있어줘야 된다? 임수를 생할 수 있는 금이 있어줘야 되고요. 병화 입장에서 금이라고 하는 것은 재성이 되죠. 재성. 이 재성으로서 저 칠살을 생조해 주는 것이 필요하니까 제자 약살이 된다라고 하면, 제자 약살이라고 하는 뜻은 약살이, 약한 살이 약살이죠. 이 약한 살을 갖다가 재성으로서 도와준다, 자부해준다라고 하는 개념이죠. 그래서 4월의 병화는 임수를 써야 되는데 임수 자체가 너무 약하다 보니까 재성인 금을 얻어가지고 수를 생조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 지지로 신유금이 있어도 되고요. 아니면 천간으로 경신금이 있어도 되는데 중요한 건 천간에 있는 것은 지지로 뿌리가 있어줘야 되는 것이죠. 물론 경금이 투출하게 되면 사중에 있는 경금이 투출된 것이기 때문에 경금도 약하진 않습니다만은 지지로 뭐 신유금 있는 것도 나쁘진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주를 배합을 하는 방법, 4월에 병화가 태어났을 때는 임수를 우선해서 쓰고요. 그 다음에 임수를 생겨줄 수 있는 재성인 금이 있으면 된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계수를 같이 보면 좋을까요? 나쁠까요? 어떤 분들 이거 또 관살혼잡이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은 얘는 칠살, 얘는 정관, 그래서 관살혼잡 좋지 않다가 아니라 4월, 5월에 병화는 관살혼잡이 되는 것을 오히려 좋아한다. 계수로서는 열을 식혀주고요. 그 다음에 임수로서는 보강한다. 조후하는 것은 계수가 가장 좋고요. 보강하는 것은 계수는 못하고 임수가 하는 거니까 각각 용도가 달라질 수 있죠. 숟가락과 젓가락은, 숟가락은 밥을 떠먹고 국물을 떠먹고, 젓가락은 마른 것을 찝어먹는 용도가 있죠. 만약 젓가락만 있으면 국물을 좀 포기하고, 그죠? 밥하고 건더기만 먹으면 되는 거고요. 계수가 있으면은 그냥 뭐 숟가락, 뭐 숟가락만 있으면 뭐 억지로라도 뭐 이것저것 다 먹을 수는 있겠죠. 그래서 얘는 숟가락이고 얘는 젓가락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둘 다 있으면 좋은데 만약에 하나만 있어줘야 된다 그러면 숟가락이 있는 게 더 낫겠죠. 그죠? 얘는 부족하지만 조후도 할 수 있고 얘는 보강도 할 수 있는데 계수는 조후는 할 수 있는데 보강을 못하니까 차라리 숟가락 하나 가지고 국물 건더기 밥 다 먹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4월의 병화는 가장 중요한 건 임수를 얻었느냐 임수를 얻지 못했느냐에 따라서 부귀빈천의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명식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명식 병화일간이 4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고요. 일단 격국이라고 하는 거 살펴보게 되면은 일단 병화일간이 4월에 태어난 명식이고요. 격국이라고 하는 것은 일간과 월지, 월령과의 관계를 살펴 사주 전반적인 짜임을 알아보는 것이 격국인 것인데, 일단 병화라고 하는 것은 양화가 되겠고, 사화라고 하는 것은 체는 몸체는 음이지만 쓰는 것은 양으로 쓴다라고 해서 체음 용양, 얘는 또 양화가 되겠죠. 그래서 병화사를 보면 비견인데 저거를 갖다가 비견격으로 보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비견격으로 보지 않고요. 양간이 월지가 예를 들어서 포태법으로 임간지가 되면 그것은 건록격이다 이렇게 봅니다. 건록격 원령을 얻었기 때문에 당연히 신왕사주가 되는 것이고요. 병화일간은 신왕하게 되면 임수로 보강해 주는 것이 필요하고, 4월은 뜨겁기 때문에 조후도 필요하다. 반드시 수가 필요한 것이고, 임수가 가장 좋지만 임계수가 같이 있어도 나쁘지 않다. 이는 관살혼잡으로 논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연지를 보게 되면 인목이라고 하는 것을 봤습니다. 병화일간이 인을 보게 되면 이거는 인성이죠. 인성. 물론 편인이 되겠습니다만은 4월에 병화일간이 건록격이 돼서 일간이 왕한 중에 다시 인목을 보게 되면 왕한 일간 병화가 더욱 왕해질 겁니다. 그래도 뭐 이 인목 하나 정도 있는 거 제가 봤을 땐 그렇게까지 나쁜 정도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뭐 수가 그만큼 충분하게 있어준다라고 하면 뭐 일간이 왕했을 때 뭐 같이 7살 왕해주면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월간의 을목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말씀드렸지만 인목은 화를 청안으로 갑목이라든가 인목은 지질 인목은 병화를 생할 수 있지만 이 을목은 병화를 또 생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습목이기 때문에. 또 한 가지 4월, 5월, 미월은 제가 고온 건조라고 했죠. 매우 뜨겁다라고 봤는데 만약에 4, 5 미월에 물이 없다 그러면 물이 없는 4, 5 미월의 나무는 뭐예요? 불에 타서 날아간다. 목군 비회라고 하는 단어를 꼭 잊어먹지 마시고 머릿속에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물이 없는 나무는 불을 생합니다. 그러면 뭐예요? 화가 더욱 왕해지겠고요. 화만 왕해져서 아, 저 일간이 왕해진가 좋다가 아니라 너무 조열해지게 되면 그 곳에 사는 모든 동식물들은 다 죽게 되겠죠. 식물은 고사하고요. 물이 없으면 동물들도 물을 못 먹으면 다 죽게 되면 사람은 거기서 살 수 있을까요? 사막에서 살 수 있는 건 예를 들어서 오아시스라고 하는 물이 있는 데서는 살 수 있지만 물이 없는 곳은 어떤 동물도 식물도 살아가기 어렵습니다. 물론 그런 악조건에서 살 수 있는 뭐 선인장도 있고 전갈도 있고 뭐 뱀도 있다고는 하지만 걔네들도 뭐예요? 물이 있기 때문에 사는 것이지 물이 없으면 걔네들도 못 살죠. 죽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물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임수가 연간에 투출되어서는 거의 얘는 그 뭐랄까 단비 같은 개념, 거의 뭐 용신이라고 당연히 볼 수 있죠. 이 임수 가지고 병화를 보강하고요. 이 임수 가지고 나무도 생해줘야 되고요. 이 임수 가지고 4월에 뜨거운 열기도 조후해 줘야 됩니다. 단 임수가 뿌리가 튼튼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는데 문제가 일지에서 본 게 술토가 됩니다. 이것이 진토였다라고 하면 그래도 좀 나은데 이 술토는 뭐예요? 이거는 건토가 됩니다. 물기가 없죠. 진토는 그 안에 계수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진토는 습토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술토가 아니라 진토였더라고 하면 임수가 진에 통근할 수가 있지만 얘는 술토도 다 건조한 것밖에 없습니다. 인목도 건조한 것, 그 다음에 사화도 불덩어리죠. 얘도 건토죠. 이걸 양조라고 해요. 양조. 양이면서 건조한 것들만 가지고 있다. 선생님, 을목은 물기 가지고, 을목에 가지고 있는 선인장에 있는 그 물기를 가지고 뭐 하려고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 목은 그나마 있는 수의 기운을 뺏어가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수원이 없는, 금이 없는 이 구조는 매우 좋지 못한 사주국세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답은 나와 있습니다. 생시는 뭘 와야 된다? 뭐가 와야 된다? 당연히 금 또는 수가 와야지 저 임수가 살아줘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예를 든 사주 있죠. 병인일주가 인성 그 인목을 써야 됐은 그런 상황에서 아쉽게도 이 신시, 가장 꺼려지는 그 신시를 만남으로 인해서 인목을 깨뜨렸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시에서 예를 들어서 다시 뭐 건조한 뭐 이런 것들이 오게 되면은 임수의 근원이 없기 때문에 매우 좋지 못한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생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무자시를 보도록 하죠. 무자시. 무자시가 되게 되면 일단 자수 얻은 것은 매우 좋습니다. 왜냐하면 임수가 뿌리가 전혀 없었는 상태에서 자수를 보게 되면 임수가 뿌리를 얻죠. 근데 이 임수가 뿌리를 얻은 것에 비해서 무토 투출되는 것은 매우 좋지 못합니다. 4월에 화만 왕한 것이 아니라 4월은 화토 동궁이라고 해서 병화가 왕한 것만큼 저 무토도 왕하죠. 근데 무토가 술에도 뿌리를 뒀기 때문에 얘는 어떤 토? 왕토가 되죠. 굉장히 왕한 세력을 가진 토가 되죠. 이 무토는 임수를 갖다가 극해버립니다. 그리고 자수 또한 술토하고 무토에 갇혀져 있기 때문에 임수 자체가 통근하기도 매우 어려운 상태에서 무토는 얘만 파격하느냐? 아니죠. 병화를 갖다가 빛을 가리는 회귀무광의 역할까지 하게 되니 무자시가 자수를 얻었다라고 하는 것은 물론 좋겠지만 무토 얻었기 때문에, 무토가 투출되어 있기 때문에 무자시는 매우 좋지 못한 생시가 되겠고요. 더 좋지 못한 생시는 어떤 생시? 무술시죠. 이거는 갖다가 수도 없죠. 얘는 모양만 있는 것이지 전혀 매가리가 없는 것이죠. 여자가 이렇게 되면 이게 관성이죠. 남편 덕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식신만 하고 고집 세죠. 일간 왕하니까 여자가 보통 기세는 아닙니다. 그 앞에 있는 초라한 관성 칠살 하나가 있는데 이거 가지고 귀대게 빡 때렸더니 애가 정신없이 다 떨어지는 그런 형국이 되죠. 그죠? 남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얘가 직장이죠. 어떻게 보면 직장 생활 잘 될까요? 안 될까요? 매우 직장 생활 하기가 어려운 그러한 환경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겠고요. 경인시 같은 경우에는 경금이 투출됐죠. 사중에 있는 경금이 투출돼서 얘를 갖다 생해주려고 하면 자세는 좋지만은 지지로 지지로 거의 양조한 것, 건조한 것밖에 없기 때문에 경금도 그렇고요, 임수도 그렇고 너무 뜨거운 글자들만 있기 때문에 경금도 소용 녹아버리게 될 여지, 임수도 증발될 여지가 있습니다. 겉은 좋아 보이지만 속은 내실이 없는 그러한 국세가 되는 것이고요. 임술시 임수가 다시 투출되는 임진시죠. 임진시가 되면 임수가 투출돼서 좋을 것 같지만 이거는 진술 상충 딱 때려버리면 임수가 근기가 하나도 없게 되겠고요. 토가 많아지게 되니까 병화가 회강될 것이고요. 밑에서 지진 난 거와 똑같죠. 항상 심리가 불안, 초조 심하면 우울증 같은 것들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계사시 같은 경우 천간으로 계수하고 임수 얻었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4월의 병화는 관살혼잡되는 것을 꺼리지 않고 오히려 좋아한다고 했는데 임계수가 투출되어 있다 하더라도 지지로 통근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것도 모양만 있는 것이지 겉은 있어 보이죠. 겉은 이런 거죠. 사막을 막 가는데 뭔가 아지랑이가 피어오르면서 물이 있는 것 같이 보여. 열심히 가서 뛰어갔더니 신기루였다라고. 이게 바로 신기루입니다. 뿌리 없는 임계수가 투출하면 이거는 모양은 있어 보이지만 가서 보면 없는 것 같다. 허상과 같은 그런 개념이 될 것이고요. 갑오시가 돼도 아까 먼저 말씀드렸던 예시였던 그 병인에는 갑오시를 얻었어야 되지만은 이 사주는 갑오시가 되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4월에 오시를 얻었습니다. 너무 뜨겁죠. 임수의 근원을 만들어야 되는데 임수의 근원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개뿔 하나도 없습니다. 사중 경금, 술중 신금이 있다 손치더라도 얘네들이 얘를 생하지 못합니다. 임수가 없죠. 이것도 아까 계사시보다 더 안 좋은 그런 국세가 되는 것이고, 그래도 오늘 한번 건질 수 있는 생시라고 하면 갑신시 정도, 갑신시가 아니죠. 병신시 정도. 선생님, 병화 투출됐는데 병병 두 개 있으면 안 좋다면서요. 핵심을 어디다 두느냐를 봐야죠. 오늘 이 사주는 임수의 핵심이 있는 건데 병병 두 개가 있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임수의 뿌리를 만드느냐 뿌리를 못 만드냐에 따라서 이 사주가 지금 어떻게 사느냐가 결정되어 있는데, 단순하게 병화 옆에 병화가 있다, 태양 옆에 태양이 있다, 그런 거 보신 적 있나요? 이거는 사람이 그냥 어디까지 만들어낸 얘기지, 이걸 가지고 병화 옆에 병화 있어서 안 좋다라고 보시면 이 사주가 살려면 얘가 살아야 된다는 여기에 방점을 찍고 봐야 되는 겁니다. 병신시가 왜 안 좋아요? 당연히 다른 뭐 무자, 기축, 경인, 신묘, 임진, 계사, 갑오, 을미 이 생시에 비하면 얘가 월등히 좋은 거죠. 정유시보다도 훨씬 낫습니다. 정유시보다도, 기해시보다도 낫습니다. 오히려 병신시가. 기해시도 이제 기해시를 보면은 이런 거죠. 일단은 해수를 얻었죠. 해수. 임수가 이제 해수를 이렇게 얻었습니다. 기토 투출되어 있죠. 회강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지만 을목이 얘를 갖다 제해 줄 수는 있습니다. 이거 사해상충 되지 않습니다. 이걸 또 사해상충돼서 또 뭐 사화 깨졌고 해수도 깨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뭐 그렇게 보시든지 말든지 저는 상관없지만 요거는 충이 되지 않는다. 임수가 여기 뿌리를 내릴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오늘 볼 수 있는 생시는 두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병신, 기해. 그러면 어떤 게 더 좋으냐? 제가 봤을 때 병신시가 월등히 좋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출산택일은 마지막도 한번 당부드리는 말씀. 출산택일은 좀 신중을 기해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스스로 공부를 해서 조금 남들한테 속지 말자, 속지 말자. 딴 데서 비싸게 돈을 주고 했는데 제가 봤을 땐 진짜 말도 안 되는 그런 날짜를 받아가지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니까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 중고차를 살 때 모르는 차에 대해서 모르면 눈탱이를 이빠이 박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이빠이는 일본 말이지만 뭔가 조금 공부를 하든가 아니면 그걸 좀 아는 사람을, 중고차에 대해서 좀 아는 사람을 데리고 가서 좀 돈을 좀 주더라도, 그래서 속지 않고 사는 게 중요한 거고요. 뭐 택일을 받든 사주 감명을 받든 어느 정도는 내가 명리에 대해서 좀 알아야지, 속지 않을 수 있다. 말도 안 되는 이론 가지고 말할 때, 아, 이 사람은 실력이 없구나, 아, 이 사람은 좀 그래도 좀 나름 공부를 좀 했구나라는 정도는 알고 상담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무조건 팔랑귀가 돼가지고 누가 막 특히 이제 신약한 사람들은 뭐냐면 겁을 많이 먹습니다. 그리고 이 신전보는 무속인들이나 이게 예를 들어서 역술하는 사람들이 상대방이 모른다 하면 겁을 많이 줘요. 겁을 많이 줘서 뭐 부적 써야 된다, 부적 써야 된다, 아니면 굿해야 된다, 아니면 개명해야 된다, 이런 말을 하면서 돈을 많이, 그 부적서도 수십만 원이죠. 굿하면 수백만 원이죠. 개명도 수십만 원 줘야 된다라고 하는, 그래서 모르면 당한다라고 하는 것을 꼭 명심해 두시고 스스로 좀 공부를 좀 하셔서 속지 않는 그런 사람이 좀 되셨으면 하고요. 그리고 부적수 굿하고 개명한다고 해서 나쁜 사주팔자가 좋아지느냐? 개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사주는 어차피 태어날 때 정해진 것이지 부적수고 굿하고 개명했다고 해서 좋아지는 것은 아니다. 만약에 저 부적수 굿하고 개명해서 좋아질 거면 세상에 힘들게 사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